밀가루가 들어가지 않고 감자로만 이렇게 맛있는 부침을 해서 드실 수가 있답니다.
Makes you wonder.
이거는 굉장히 크네요. 이거는 많이 달렸습니다. 옥수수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아, 요즘 장마철에 감자 갖고 해 먹을 수 있는 요리가 많아요. 감자 세 개, 예, 갈아서 저는 검은 깨 하고 같이 갈아서 네, 전을 한번 부쳐볼 거예요. 물 없이 가셔도 되고, 네, 기계에 따라서 물을 약간 넣고 나중에 어차피 걸러낼 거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저는 금방 갈리도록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집에 있는 거 강판이나 믹서기 집에 있는 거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아, 강판이 있어서 이거를 이용해 볼 거랍니다. 저는 이렇게 강판이 돼 있어서 이렇게 갈리지만 네, 편한 대로 이용하시고요. 체에다가 한번 짜주진 않고 살짝 걸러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녹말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 부치기만 하면 끝입니다. 저는 검은 깨를 조금 넣어 볼 거랍니다. 전에 네, 두 개, 납작하게 한 세 개 정도 넣었어요. 그래서 분마기에 갈아주시고, 가루가 있는 분들은 가루를 넣으시고, 아니면 일반 깨, 참깨 있으면 그걸 조금 넣어주셔도 되겠어요. 아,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깨도 이렇게 해서 좀 갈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야채도 있으면 조금 넣어주세요. 파 있으면 파, 고추 있으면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예, 하나씩 쓸 때는 또 기해서 저는 냉동실에 이렇게 넣고 쓰고 있습니다. 예, 털어버리고요. 씨는 조금 넣어주셔도 좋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다지겠습니다.
조금씩만 넣을 거예요. 고추, 파, 야채, 당근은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양념 해볼게요. 감자는 네, 국물은 따로 버리고 밑에 가라앉은 녹말은 넣으세요. 소금 먼저 넣겠습니다. 소금은 짜지 않게 한 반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야채 넣어주시고요. 녹말도 깎아서 하나만 넣겠습니다. 깨도 후추는 고소해서 안 넣을게요. 감자 가지고 해 먹을 수 있는 요리가 참 많아요. 요즘에 저희도 이렇게 네, 농사 지은 감자로 요즘에 전도 이렇게 부쳐서 드셔도 되고요. 뭐 여기다 부추를 넣으셔도 되고, 요새 감자채전 또 다들 핫하잖아요. 감자채를 해서 또 물에 불려서 물에 시-, 아, 바삭하게 하시려면 물에 담가서 네, 쫀득한 맛을 없애고 바삭하게 드실 분들은 물에 잠깐 담가서 건져서 녹말만 묻혀 부치기만 하면 돼요. 다양하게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부쳐 볼게요. 이제 부치기만 하면 돼요. 기름을 팬이 달구어졌으면 부침개를 해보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채 쓰는 것도 강판으로 하세요. 한번 저는 또 보여드리겠는데, 이렇게 해서 원하시면 위에 피자를, 피자 치즈 있으면 위에 얹어서 더 드셔도 좋고요. 네, 이제 바삭바삭하게 잘 익었습니다. 네, 이것도 이렇게 익으면 살짝 뒤집어 주시고요. 네, 불을 거의 줄여줬고요. 조금 익는 동안에 집에 피자 치즈 있으면 이렇게 조금씩 얹어서 드세요. 음식에는 공식이 없답니다. 있는 거 이렇게 이용하셔서 드시, 녹도록, 녹기만 하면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영양 가득한 좋아하는 스타일로 만들어 드세요. 또 이거는 거의 다 익었으니까 치즈만 녹으면 네, 담아 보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익으면 뒤집어서 이렇게 살살 한번 눌러주시고요. 고소하고 맛있는 감자전이 완성이 되네요.
불을 끄고 이거는 거의 다 익었으니까 치즈만 녹으면 네, 담아 보겠습니다. 네, 치즈가 다 녹았어요. 저는 팬이 두꺼우니까 불을 껐지만 얇은 팬들은 조금 더 어, 불을 제일 약하게 하고 얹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담아 보겠습니다. 맛있는 감자전이 완성됐습니다. 검은깨를 갈아 넣어서 네, 고소하고 맛있는 네, 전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맛을 하나 보겠습니다. 감자를 갈아 넣어서 쫀득하네요. 위에는 바삭하고 음, 고소합니다. 음, 간도 저는 이게 딱 된 것 같아요. 정말 뜯어먹는 쫀쫀한 게가 있어요. 음, 한번 검은깨나 참깨를 많이 갈아서 한번 해보세요.